최근 칠 인조 다국적 걸그룹 공원소녀가 소속사와의 전속계약 해지 소송 일 심에서 무변론으로 승소했으며 일본인 멤버 미야가 한국 연예계 실태를 폭로하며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무슨 일일까요? 멤버 방치. 소속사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공원소녀의 숙소 임대료를 내지 않아 멤버들이 숙소에서 퇴거 조치되도록 방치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는 댄스 연습실이 정리됐고 공원소녀 활동 업무를 담당했던 소속사 직원들과 매니저들이 모두 퇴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불법 체류. 일본인 멤버 미야와 대만인 멤버 소소의 비자 업무를 방치하여 외국인 멤버 두 명은 불법 체류 벌금 납부와 전과까지 생긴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멤버들은 정산금이 적절히 지급됐는지 확인할 수 있는 정산자료도 제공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공원소녀 소속사였던 더웨이브 뮤직은 폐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연예계 폭로. 공원소녀 출신 미야는 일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감옥에 있었다며 한국 연예계에서 활동 당시 겪었던 고충을 털어놨는데요. 매니저 앞에서 몸무게를 재고 식단을 보고하고 휴대폰을 압수당해 가족과의 통화는 매니저를 통해서만 할 수 있었다며 한국 연예계의 실상을 밝혔습니다. 아이돌 시장의 경쟁 심화로 중소형 연예기획사들의 영업이 어려워지고 멤버들은 방치되는 사례가 계속해서 늘고 있는데요. 한국 아이돌 시장의 어두운 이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